촌이래도 참 찰촌이래노니 뭐 그때만 해도 중등과 나온 사람이 엄선데 내가 나왔거든. 고등과는 못 가고 집에서 농사일하미 독하고 즐거워했거든. 갠데 어려서도 그랬지만 장난이 개굿했고 아주 황잡하게 놀았거든. 문제는 뒷장등서 마크 모여 놀다가 심심하니 뭐 재미있는 저질레를 칠 게 없나 하고 하길래 내가 불쑥 꺼냈거든. 우리 또래 예자들 집에다가 아 낳았다고 하는 인검줄을 치자고 하니 대찬성이랬거든. 그때 날 좋아하던 그 아주 얌전한 영희 집에다가 치기로 했거든. 집 올레가래가 지푸배와 왼새끼 인검줄을 쭉쭉 밀어 와서 거기다가 말이야 참 뭐이 재주도 좋거든. 어디 가서 빨간 꼬치로 드문드문 끼고 또 숯검정도 더럽게 해서 밤에 영희 집 삽정문에다가 내 긁은 낄낄거림이 돌아와 잤거든. 웬그 깊은 날에 난리가 났거든. 뭐 소문이 짤문하니 퍼져서 영희가 알을 낳았다고 온 동네가 달부 시끄럽거든. 갠데 우턴 변절자가 있어. 그거 내가 그랬다는 게 뻥집이 나서 아버지한테 죽도록 짜들리게 내 빠들겠거든. 에이씨 여기 아니면 뭐 살 데 없나 하고 서울로 내 번졌어. 영희인데만 참말로 미안하다는 편지 한 장 달랑 보내미 우리 집에 절대로 주소를 알려주지 말라 신신당부했거든. 먼 쬐끄만 공장에 들어가 일하고 밤으로는 대가리 싸등이고 공부를 했거든. 기레고 쓸 땐데 자취방에 둘러 있더니 뭐이 밖에서 부르거든. 이래 보니 영희거든. 글쎄 내인데 푹 실어줘 눈물을 뚝뚝 떨구미 집은 나왔다고 이래거든. 지는 이제부터 해야 할 기 내 아부텀 갖는 기라거든. 그래 우트하든지 간에 내가 성공해야 친정 간다고 맹세를 했거든. 그게야 말이 아들을 하나 펑 내질고 내가 시험에 올라 신문에 대형장면치 대서특필되는 나불에 우리 고향서도 알았거든.